어? 똑같은데? 어차피 나는 내장 그래픽만 필요하니까 이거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ASUS 공인 대리점 코잇에서 메인보드와 CPU 대여를 받았어요. 고민을 하다가 나한테는 부품이 없지만 일단 빌려서 사용한 다음에 다시 되갚는다. 이것은 마치 공매도 리뷰? 어차피 내장 그래픽만 테스트 볼 거니까 이 메인보드에 DP 포트랑 HDMI 포트가 달려있으니까 뭐 나머지 사양은 크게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케이, 이 모델로 먼저 CPU부터 열어보면 CPU 옆에 있는 스티커에는 역시 인텔 공인 대리점 코잇, 그리고 원산지가 오, 베트남? 근데 이 메인보드는 어차피 SP 값을 못 보는데? 아니야, 오버 욕심내는 거 아니야. 오버 욕심내는 거 아니야. 어차피 나는 메인보드 내장 그래픽만 테스트를 하려고 받은 거니까 오버 욕심은 내지 말고. 열어서 이것이 바로 제가 원하는 내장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12600K. 그리고 무려 베트남산인데 SP 값을 못 보네. 아니야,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이러다가 <laughs> 스트릭스 보드 달라. 그렇다면 메인보드도 살펴보죠. 열어서 메인보드 본체가 앞에 보이고 빼보면 오, 아랫단계 모델인데도 일단 방열판이 크긴 하구나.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죠. 아무래도 저가형 메인보드다 보니까 backplate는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근데 현재 메인보드 가격을 생각하면 이게 저가형 메인보드가 맞나 싶지만 일단은 Z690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laughs> 저렴한 거고요. SATA 케이블은 두 개만 들어있고 M.2 나사, M.2 결합 방식이 스트릭스 보드처럼 편하게 들어있는 게 아니라 기존 나사로 들어있고요. 설치 CD랑 설명서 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메인보드도 살펴보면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건 메인보드 방열판, 히트 파이프로 연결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래도 방열판 크기가 아예 작은 건 아니고 여기에 날개처럼 이렇게 쭉 펴져 있어서 그나마 방열판 면적은 어느 정도 <laughs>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휑해 보이는 건 M.2 방열판 같은 건 역시나 존재하지 않고, 뭐 하지만 이런 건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저는 램 오버클럭만 4000만 들어가면 충분히 만족하거든요. 그리고 I/O 포트 쪽을 보면 아쉽게도 바이오스 플래시백 기능은 들어가 있지가 않고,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바이오스 플래시백 기능은 Z690 보드의 가격이라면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M.2 방열판 같은 거야 내가 나중에 따로 사서 달 수 있다고 하지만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다가 뻥 나서 다시 복원하는 건 어떻게 대체가 안 되거든요. 바이오스 플래시백. 내장 그래픽 디스플레이는 HDMI랑 DP 포트. 그리고 뒷면을 보면 기존에 10세대까지 사용하던 쿨러를 호환 가능하게 뚫어놓은 구멍인데, 쿨러에 따라서 쿨러 결착은 되긴 하는데 12세대에 와서 CPU 높이가 약간 낮아져서 제대로 눌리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구멍이 맞다고 해도 쿨러 호환성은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CPU도 끼울 거니까 열어서 보면, 먼저 CPU도 장착을 해보면 수전증을 조심해서 놓고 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걸쇠를 내리면 이거 그냥 열리나? 이번에도 안 열리는구나. 이 뚜껑은 역시 손으로 직접 따야 되는 건가? 그런 다음 걸쇠를 내려서 고정. 후, 벤치 위에 올려서, 그리고 CPU 쿨러도 달아줄 거니까 사용할 써멀은 지금 논란의 중심 MX5. 설명서에는 bleed-in 현상, 즉 유분리 현상이 없다고 써있는 MX5지만 수많은 분들이 MX5 유분리 현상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이거를 유통사에서 어떻게 공지를 해주던가 교환을 해주던가 그걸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5개월 전에 이미 사놔서 어쩔 수는 없지만 다른 분들은 저처럼 MX5 말고 어차피 대안은 많으니까 이거 사지 말고 딴 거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유분리 현상으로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MX5를 고정 완료. 펌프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올인원 펌프 단자에 끼워주고, 그리고 라디팬은 제일 위에 있는 CPU 팬 단자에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M.2 단자는 하나, 둘, 세 개가 보이는데, 여기 조그맣게 M.2라고 보이는 거는 와이파이 전용 단자라고 써있고요. 세 개 중에서 아래 슬롯에만 SATA3 방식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같이 들어있던 M.2 나사 부품을 사용해서. 저번에 <laughs> 스트리트보드 한번 해보니까 나사 이거 너무 불편한데? 아니 그렇게 좋은 걸 만들어 놨으면은 보드 등급 가릴 거 없이 다 넣어줘야지. 그리고 이걸 조금 더 꽉 조이고 싶을 때 집에 쓸만한 공구가 없다면 손도각기 이 사이에 이렇게 넣어서 잡고 조금 더 조여주면 되죠.
너무 꽉 조이지 말고요. 요 정도까지. <laughs> 아무튼 생활의 지혜, 손톱깎이. 그리고 M.2를 끼워야 방열판이 썰렁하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할 줄 알고 예전에 사놨던 M.2 SSD 방열판, 지난 하이닉스 P31 리뷰 때 그때는 방열판 간섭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었지만 이거는 사용될 것 같은데, 방열판도 열어서 얇은 거를 먼저 벗겨주고 아래쪽에 깔아주고 벗겨서 위쪽은 두꺼운 걸로 비닐을 벗기고 위에 있는 뚜껑을 눌러서 덮어주면 이렇게 방열판이 장착된 걸 볼 수가 있죠. 어? 어? 방열판이 없어도 어차피 SSD는 충분하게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제 부품을 그렇게 나약하게 키우지 않습니다. 나 때는 말이야, 퀀텀 파이어볼을 아냐고. 이렇게 조립을 완료해서 테스트 준비 완성! 뭐 제가 조립한 거니까 당연히 켜지겠죠. Power on! 그치, 좋아. 12600K 인식됐고 New CPU install. 바이오스에 들어가 보면 안타깝게도 이 메인보드는 SP 값을 볼 수가 없네요. 당연히 SP 값 100이 넘었을 건데 아쉽다. SP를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한테 SP 100이 넘는 걸 못 보여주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진짜 SP의 새 역사를 쓸 수 있었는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리고 현재 바이오스 버전을 보면 04079 버전이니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최신 버전 바이오스가 0605, 최신 버전 바이오스를 다운로드 받아서 USB 단자 아무데나 일단 끼워주고 Easy Flash 들어가서 바이오스 파일을 선택을 해주고 yes, yes, yes 해주면 업데이트가 시작이 되죠. 업데이트 완료! 바이오스 버전 0605. 그렇다면 먼저 윈도우 세팅을 제가 하고 올게요. 방금 이렇게 윈도우 11 세팅이 다 끝났어요. 저번에 12700K 리뷰하면서 윈도우 11을 처음 써봤는데 그때는 <laughs> 진짜 별로 마음에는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또 리뷰하면서 일단 써보긴 하니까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은 그다지 문제가 없어가지고 또 먹어보니까 맛은 <laughs> 괜찮은 느낌이랄까? 그렇다면 이 녀석도 방열판이 부실해 보이는 메인보드이긴 하지만 일단은 Z보드 오버클럭 테스트를 빠질 수가 없죠.
램오버 테스트. 8기가 2개와 8기가 4개, 그리고 16기가 2개 최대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테스트해보죠. 지난 스트릭스 A보드 때는 4000 clock이 안정화 마지노선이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디까지 될지. 먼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램 전압 1.6 놓고 기어 1 모드로, 그리고 램 clock은 일단은 4000부터 시작해보고 램 타이밍 컨트롤 들어가서 램 타이밍을 다 풀어주기로 하고 뒤로 나와서 먼저 4000 clock 부팅 도전 F10 누르고 엔터. 오, 부팅이 되고 TM5도 잠깐 돌려보면 이게 못 버티는 거면은 12세대 같은 경우는 대략 1분 안에 대부분 오류가 뜨거든요. 5분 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에러 없이 잘 돌아가고 있어요. 스트릭스 보드도 4000은 들어갔으니까 4000 clock 정도는 무리가 없는 것 같고, 지난번에 테스트한 스트릭스 보드는 4133 clock까지 부팅은 가능했지만 바로 에러가 났거든요. 이것도 한번 돌려보면 오, 된다. 그런데 스트릭스 보드 때도 그랬지만 4133 clock을 부팅을 해서 TM5를 돌리면 바로 에러가 났어요. 이것도 돌려보면 8분 동안 지금 에러 없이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돌아가네? 그렇다면 일단 바이오스에 다시 들어가서 이게 스트릭스 A보드보다 램 clock이 더 잘 들어가면 이거는 램 오버클럭으로 봤을 때 하극상인데? <laughs> 그렇다면 확 올려볼까? 4300 clock을 해보면? 아, 4300 clock은 부팅이 안 되네요. 그렇다면 4300에서 한 단계 내린 4267은 되려나? 아, 4267도 안 되고 4200. 야, 이것만 돼도 스트릭스 보드에서 200 clock이 더 올라간 건데 이 4200 clock이 만일 8기가도 그렇지만 16기가 2개가 4200 clock이 먹으면 와, 대박인데? 어? 된다. 오, 일단은 4200 clock이 부팅이 됐어요. <laughs> 기어 1으로. 근데 이거 에러가 날 것 같긴 한데 TM5를 일단 돌려볼게요. 지금 시간 관계상 15분 정도를 돌려봤는데 에러가 없이 돌아가고 있어요. 와우, 이거는 오버클럭계 하극상? <laughs> 오, 이게 마음에 드는데? 오, 방열판도 조금 없고 부실하긴 하지만 이 메인보드 마음에 드는데? 이따가 타이밍을 조절해도 돌아갈 것 같긴 해요. 일단은 4200 clock 8기가 2개 확인. 그렇다면 8기가 2개는 4200 clock이었는데 8기가 4개를 꽉 채운 풀 뱅크에서는 얼마가 들어가느냐? 이 녀석은 과연? 스트릭스 보드는 풀 뱅크에서 3733이 최대였는데 이 녀석은 3800이 될라나? F10 누르고 엔터. 아, 역시 풀 뱅크는 3800 clock도 부팅이 안되고, 그렇다면 3733 clock은? 아, 8기가 4개 풀 뱅크는 스트릭스 A보드랑 동일하게 3733 clock에서 부팅이 되네요. 풀 뱅크도 4000 clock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 조합도 풀 뱅크 사용자들은 4000 clock이 안되고 3733 clock까지만 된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쉬울 것 같네요. 그렇다면 이번엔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 저는 어차피 8기가는 안 써요. 제가 제일 원하는 건 16기가 두 개가 과연 <laughs> 어디까지 들어가느냐. 10세대에서 4533 clock까지 쓰다 보니까 그 clock 뽕이 너무 그리운데, 방금 전에 8기가도 이 녀석은 4200 clock을 해냈으니까 16기가 두 개도 진짜 4200 clock? 우와! <laughs> 4200 clock 16기가 두 개 부팅 됐다. 이게 뭐야? 지금 보면 기어 1이랑 4200 clock, 16기가 두 개 32기가 4200 clock 기어 1으로 <laughs> 부팅된 거 볼 수 있어요. 잠깐만, 4200 clock? 8기가 두 개가 4200 clock이었으면 그러면 16기가 두 개는 더 들어가나? 원래 8기가 두 개가 더 들어가고 16기가 두 개가 덜 들어가는 게 맞는 거긴 한데, 아니야, 혹시 몰라. 더 들어갈 수도 있지. 4300 clock을 해보면? 아, 4300 clock은 <laughs> 안 된다. 이거는 너무 저의 욕심이었고요. 16기가 두 개 4200 clock만 먹어도 대박인데? 일단은 TM5가 통과를 해야 뭐 타이밍을 쪼이거나 말거나 이거를 시작할 수가 있죠. 오, 방금 전에 졸렸는데 <laughs> 잠이 확 깨는데? 일단은 이게 좀 오래 걸리긴 할 건데 이거를 통과해야 램 타이밍을 어떻게 쪼이거나 그거를 시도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오, 돌아갔다. 오, 돌았다. 오, 돌아간다. 오케이. 드디어 마침내 제 세팅이 끝났네요. 일단 결과를 보면 전 운이 좋게 16기가 두 개를 끼워도 4200 clock까지 가능했는데, 어떤 분은 저와 동일한 CPU와 메인보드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3900 clock 이상으로는 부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건 메모리 최대 clock은 CPU 수율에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8기가 두 개를 사용한다고 해서 clock이 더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8기가 두 개도 4200 clock이 한계였어요. 그래서 자신이 만일 DDR4 메모리를 가지고서 오버클럭용으로 중고 CPU를 구매할 거다 하면, 저라면 CPU 수율 뭐 이런 거보다는 메모리 최대 clock을 어디까지 사용할 수 있느냐 이거를 제일 먼저 볼 것 같아요. SP 값이 높으면 메모리 최대 clock 부팅도 더 높아지는 건지 그거를 보고 싶은데 <laughs> 이 메인보드는 SP 값이 나오는 메인보드가 아니라 16기가 두 개 세부램 타이밍은 예전에 Z490 유니파이 보드 쓸 때 해봤으니까 아, 그거 똑같이 베껴오면 되지 않을까 하고서 얕잡아봤는데 <laughs> 똑같이 넣으니까 안 돼요. 그래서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하나하나 조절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입력이 됐어요. 그렇게 먼저 메모리 오버클럭부터 완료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PU 쪽을 건드렸는데 12600K는 10코어 CPU잖아요. P코어 6개, E코어 4개. 그래서 어떤 걸 목표로 잡을까 했는데 예전에 8, 9, 10세대까지 써오면서 로망으로 잡았던 5기가를 P코어 목표로 잡았고, 그리고 E코어는 딱 떨어지게 4기가로 잡았어요. 그리고 캐시 배수는 43으로 넣었는데 43을 넘어서 44, 45로 넘어가니까 전압을 더 많이 먹더라고요. 벤치상에 큰 차이는 없길래 43으로 넣었고요. 뭐 이거저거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한번 직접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 여기서 바로 해보죠. 현재는 바이오스 초기화 기본 상태 16기가 2개, 총 32기가 램이 꽂혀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하나하나씩 제가 해본 값들을 조절해 볼게요. 먼저 ASUS multi-core 옵션 활성화를 시켜주게 되면 CPU 전력 제한 해제가 이 옵션 하나로 끝나요. 그리고 메모리 컨트롤러 1대1 모드가 성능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은 램 clock인데 최대 사용할 수 있는 램 clock은 CPU 수율에 달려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4200 clock이 가능했으니까 4200 clock을 줄게요. 이게 P코어 배수를 넣는 건데 여기서는 sync all core 50배수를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E코어, 여기서도 sync all core, 이것도 끝자리 딱 떨어지게 40배수로 사용을 했고요. 램 타이밍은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 전원 옵션이 있어요. VRM. 여기서는 CPU load line calibration 요거 하나만 조절해 주는데 제가 사용한 건 레벨 6. 제가 테스트해본 바로는 LINX 통과 기준 LLC 7로는 1.23V, LLC 6으로는 1.26V의 LINX 통과 가능했어요. 나머지 건들 거 없이 뒤로 나와서 이거 두 개가 캐시 배수 설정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43으로 조절했어요. 그리고 밑에 내려서 BCLK 어쩌고 써있는 거는 비활성화시키고, 그리고 CPU 전압은 매뉴얼 모드로 두고 저 같은 경우는 LLC 6으로 1.26V의 LINX를 통과할 수 있었어요. 램 전압은 제가 통과한 건 1.57에 TM5를 통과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VDDQ 전압이 있어요. 설명해보면 기본적으로는 1.2V라고 써있잖아요. 하드웨어 모니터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3200 clock XMP만 적용한 상태에서는 1.2V가 들어가요. 근데 램오버를 4000 clock 이상 두니까 자동으로 1.35V가 들어가더라고요. 4200 clock 세부 램 타이밍까지 잡아준 상태에서 TM5를 돌리다 보니까 1.38V를 줘야 TM5 오류가 나지 않고 통과를 했어요. CPU 전력관리 옵션들도 해제를 해줘야겠죠. CPU Power Manage Control 들어가서 인텔 SpeedStep을 비활성화, 그리고 Speed Shift Technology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기본 상태로 두어도 안정화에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본 상태로 두고요. CPU C-State 비활성화. 그럼 아까 전에 밀어놨던 램 타이밍이 남아있죠. 램 타이밍에 들어가 보면 제가 통과한 메인 램 타이밍은 15, 16, 16. 네, 세부 램 타이밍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조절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력을 해서 안정화 가능했어요. 바이오스 세팅에 관한 자세한 사진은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옵션 조절을 했으니까 이대로 적용을 해서 바로 부팅을 해보죠. F10 누르고 엔터. 아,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laughs> 램 타이밍 컨트롤 중에서 쭉 내려보면 메모리 트레이닝 알고리즘 쪽에 들어가서 round trip latency가 원래는 auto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활성화 시켜줬어요. 이거를 활성화 시켜주면 AIDA 64 벤치마크상에서 latency가 대략 1에서 1.5 정도 감소 효과가 있더라고요. Latency는 감소되고 TM5 돌릴 때 전압을 더 먹는다거나 그런 거 없이 똑같이 돌아갔어요. 그래서 이것도 활성화 시켜줬고요. <laughs> 아무튼 윈도우로 들어가 보죠. 이렇게 윈도우를 부팅해보면 방금 전에 바이오에서 적용한 값들이 그대로 적용된 걸 볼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TM5를 돌려보고 싶지만 TM5는 <laughs> 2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건 제가 돌려본 스크린샷으로 대체를 할 거고요. 그러면 CPU 안정화는 무엇으로 볼 것이냐? 일단 여기서 저는 조금 고민을 했어요. 사람마다 오버클럭 안정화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순정에서 됐으면 오버클럭 상태에서도 돼야 된다. 그렇다면 제일 높은 부하를 <laughs> 주는 프로그램은 과연 무엇이냐? 그거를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생각난 건 프라임이라 프라임을 돌려보니까 small run 이렇게 해보면 맥시멈이 대략 178 정도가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죠. 178 프라임이면 충분할까 싶었는데 일단은 종료시키고 다시 리셋. 그럼 혹시나 링스는 지금 세부 램 타이밍을 다 조여놓은 상태에서는 어떨까? 이것도 돌려보니까 얘는 최대 182까지 피크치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링스가 더 높은 산이구나. 그래가지고 <laughs> 나는 제일 높은 산을 올라가 볼 거야. 그런 개념으로 링스로 안정화를 봤어요. 어차피 대략 15분 정도 걸릴 거니까 이것도 그냥 한번 <laughs> 돌려보죠. 전원부 쿨링을 깜빡해서 <laughs> 전원부 쿨링을 다시 하고 돌리고 있고요. 현재 실내 온도는 25도, 지금 9회차 돌아가고 있으니까 곧 끝날 것 같네요. 잔차 틀어짐 없이 네, 완료가 됐네요. 일반적인 CPU 안정화는 프라임 스몰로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이라도 더 <laughs> 높은 산을 오르고 싶은 마음에 그나마 얘가 P코어 6개짜리라 92도로 마무리가 됐는데 P코어가 8개 이상이라면은 링스를 돌리기에는 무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처럼 제일 높은 산만 찾아다니는 이상한 <laughs> 취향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서는 적절하게 타협을 본다면 요즘은 시네벤치를 안정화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시네벤치로 안정화 기준으로 잡는다면 이 전압 그대로 P코어 51배수까지 가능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면 P코어만 51배수로 올리고 F10 누르고 엔터, 윈도우로 들어가 봐요. 이렇게 윈도우 부팅해서 시드벤치를 돌려보죠. 이렇게 뭐야 이거 점수 <laughs> 딱 2만인데? 네, 아무튼 점수가 딱 2만. <laughs> P코어를 51까지 올려도 시네벤치 도는 거는 이상이 없고요. 물론 시네벤치도 부하가 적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통과를 해도 실사용하면서 큰 문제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저같이 높은 산만 좋아하는 사람들은 프라임이나 링스를 돌려볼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링스를 돌리면 어떻게 되느냐, 만일 돌려보면 아마 7초쯤에 입구컷이 났지 않을까 싶은데, 네, 지금 멈춰버렸어요. <laughs> 7초가 아니라 네, 3초. <laughs> 3초 만에 이렇게 파란 화면 뜨면서 입구 컷이 나요. 그래서 안정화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하게 되죠. 시네벤치로 안정화를 51배수로 봤다고 해야 할까? 아니면 부하가 제일 높은 50배수 링스를 통과로 봐야 할까? 자신의 시스템에 대해서 각자의 기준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에서는 컴퓨터는 뭘 해도 다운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버클럭 상태에서도 뭘 해도 다운은 절대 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링스가 들어가는 50배수를 기준으로 잡고 테스트를 완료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AIDA 64를 또 안 돌려볼 수 없죠. AIDA 64 런! 이렇게 모든 작업을 해서 나온 최종 결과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읽기랑 쓰기 값이 7만 점이 넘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12600K다 보니까 읽기랑 카피 값이 약간 낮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만족할 만한 세팅을 완성했으니까 AMD 5800 시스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날까 그것도 돌려보고 프리미어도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고, 네, 지금 배틀그라운드 프레임 측정 벤치마크 촬영하면서 <laughs> 발견한 건데 1080 Ti를 지금 12600K에 끼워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게 <laughs> 끼우면은 여기 있는 제 상남자 램 방열판에 있는 여기 히트파이프랑 이렇게 <laughs> 닿아서 그래픽카드가 끼워지지가 않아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의외의 곳에서 이게 문제가 생기네. 이걸 어떡하지? 자, 아무튼 비교 테스트 세팅입니다. 먼저 5800X는 두 가지 세팅, XMP와 램오버 졸업 세팅 두 가지를 가져왔고요. 인텔 12세대 12600K는 네 가지 세팅, 물론 이거보다 더 높게 들어가는 분들도 있겠지만 비교하기에는 충분할 겁니다. 저쪽 구석에 있는 5기가 오버클럭에 램클럭 4200 들어간 건 AMD랑 비교에는 적절하지는 않지만 일단은 제가 성공한 세팅이라 <laughs> 재미로 넣어봤어요. 램은 8기가 2개를 사용했고 그래픽카드는 1080 Ti, 배틀그라운드 세팅, 안티 텍스처, 거리 울트라, 나머지 매우 낮음, 국민 옵션. 자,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이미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게임에서 더 잘 나오는 것보다는 프레임이 안 나오는 게임에서 잘 나와야 업그레이드에서 의미가 있을 겁니다. 출시 당시 PC방 사장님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던 배틀그라운드, 후반부 CPU와 램에서 병목이 제일 심하게 걸리는 2분 동안의 프레임 측정입니다. 프레임을 보면 저번 12700K 리뷰와 비슷하게 12600K 또한 3200 clock CL14 XMP만 적용해도 일단 5800X 졸업 세팅의 최소 프레임을 넘어가고 시작합니다. 이게 원래라면 우와 프레임이 잘 나온다 이렇게 놀라운 건데 이미 지난 시간에 12700K를 봐서 그런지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인텔 6세대, 7세대, 8세대, 9세대, 11세대, 11세대? 아니야. <laughs> 11세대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이번에 새로 나온 인텔 12세대, 지난 12700K 테스트와 종합해봤을 때 배틀그라운드 프레임에서는 더 이상의 비교는 의미가 없을 정도로 12세대 프레임이 높게 나옵니다. 자신이 비다이램 오버클럭을 어느 정도 만질 줄 안다면 12세대 이전 모든 CPU가 다 정리될 정도로 게임 성능이 좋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지난 12700K 리뷰에서는 램오버로 엄청나게 올라갔던 프레임을 생각하면 램오버를 하면 프레임이 오르긴 하지만 12700K처럼 진짜 무지막지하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저도 잘 모르니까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라고만 알려드릴 수밖에 없네요. 처음에 12600K부터 봤으면 여기서도 우와 했을 텐데 12700K를 먼저 보고 나니까 그냥 무덤덤해집니다. 이제까지 내장 그래픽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대여받은 인텔 12600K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프리미어 프리뷰 작업이 빨라지는 걸 원했기 때문에 지난번에 12700K를 잠깐 써보니까 프리미어 작업할 때는 CPU 사용률이 높지가 않고 그래픽카드 사용률이 높은 거 보니까 프리뷰 작업에는 그래픽카드가 지대한 영향을 많이 끼치는구나. 그렇다면 내장 그래픽 상태에서 빨랐던 12700K니까 같은 내장 그래픽이면 당연히 12600K도 빠르지 않을까 했는데 그거는 제 판단 미스였어요. 내장 그래픽이 빠른 게 아니라 그냥 12700K가 프리뷰에서 빠른 거였어요. <laughs> 무턱대고 12600K 이거 살 뻔했는데 이거 빌려서 한 거라 다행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번에 하지 못했던 16기가 2개랑 8기가 2개 세부램 타이밍까지 잡아가지고 비교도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를 실패를 했어요. <laughs> 램 오버클럭 할 때는 1080 Ti를 끼운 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laughs> 7750을 이렇게 끼우고 사용을 해가지고 그래픽카드가 어차피 길지 않으니까 이쪽 히트 파이프에 간섭이 나는 거를 <laughs> 아예 생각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16기가 2개도 세부램 타이밍 잡았으니까 1080 Ti 껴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자고 했는데 그게 이만큼 더 기니까 거기서 간섭이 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끼워져 있는 방열판을 뗀 다음에 그냥 짧은 방열판으로 교체한 다음에 비교를 해볼까 생각도 했는데 지금 여기에 끼워져 있는 거는 기본 thermal pad가 아니라 비싼 오디세이 thermal pad라 오디세이 thermal pad를 뗐다가 다시 붙이면 왠지 그 찜찜함이 남는다랄까? 그냥 얘는 이 상태로 쭉 쓰고 싶어요. 따지 않고. 절대 오디세이 thermal pad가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리고 M.2 방열판도 끼워서 테스트하고 싶었는데 M.2 슬롯이 PCI Express 슬롯이랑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 걸쇠가 <laughs> 방열판을 달면 걸리기 때문에 방열판을 달지를 못해요. 이것도 <laughs> 저는 상상을 못했어요. 이 방열판도 문제고 얘 방열판도 문제고 방열판이 왜 이렇게 문제가 많지? 전 언제나 틀린 선택을 한 적이 없는데요. <clears throat> 아무튼 잠깐만, 이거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하지? 와, 코잇 너무 좋아요. 다음 메인보드랑 CPU는 꼭 코잇 걸 살 거야. 와. <clears throat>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